안녕하세요. 토닥토닥 힐링수다로 행복을 전하는 오행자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어때요? 지금 저의 뒤에 배경이 정말, 어, 초록으로 또 이제 살짝 노랗게 물들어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어, 가을을 느끼게 하죠. 오늘 아침에 문득 아, 가을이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어제 아침에 일정이 있었는데 살짝 어그러지면서 준비를 다 하고 있다가 아, 그냥, 그냥 이대로 가기에는 그래서 아, 그냥 가을을 좀 만나러 떠나보자 라는 생각에 살짝, 어, 마음이 움직여서 이렇게 지금 여기에 어디로 와 있냐면은요, 인천대공원이에요. 어, 인천대공원에 와 있는데 제가 그 뭐 촬영을 해야지 하는 생각이 안 해서 그런 걸 아예 생각을 안 해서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지금 물통으로, 어, 뒤에 핸드폰을 받쳐놓고 이렇게 앉아서, 어, 촬영을 해봅니다. 조금, 음, 어색한 면도 있지만 또 색다르니까 좋죠. 새소리도 들리고, 음, 비행기 지나가는 소리도 들리고 그러네요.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가끔 우리는 뭔가 하고 싶다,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하지만 그 하고 싶다는 걸로 끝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저처럼 아침에 문득 아, 가을을 만나고 싶다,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냥 하는 거죠. 일단 가는 거죠. 그래서, 어, 운전을 하면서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하다가 저쪽에 그 시흥 쪽으로 가다 보면, 어, 마니골이라고 있어요. 아, 그쪽에 가서 카페에서 차 한잔 마시면서 가을을 만나볼까? 이 생각을 하다가, 어, 오다 보니까 인천대공원까지 왔어요. 그래서 주차를 해놓고 이렇게 커피도 한잔 마시고 앉아서 책도 보고, 어, 이러면서 여유로움을 한번 즐겨봅니다. 어, 늘, 어, 생각은 하지만 아, 이래서 저래서 안 되는 이유를 우리는 많이 찾게 되는데요. 이렇게 한 번씩 나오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아, 생각할 때는 아, 귀찮다, 뭐 마음은 하고 싶지만 귀찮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귀찮음과 때로는, 어, 두려움은 일단은 행동에 옮기고 나면 사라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참 좋으네요. 들리세요? 새소리. 그죠? 이 새소리와 또, 음, 이렇게 커피도 한 잔 마셨어요. 커피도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이렇게 책을 좀 살짝 보면서 혼자서 낭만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 무슨 책 읽었는지 한번 사-, 알려드릴까요? 어, 저 이 책 되게 좋아서, 음, 아직 많이는 못 읽었는데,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무기가 되는가예요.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음, 읽을 때마다 조금 되게 짧게 나왔지만 깊이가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음, 우리 토닥토닥 힐링수다 가족님들께 어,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그냥 음, 가을만 전해드리고 말까? 이런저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늘 즉흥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음, 막 딱 어떤 걸 준비해 갖고 하는 것보다 어, 하고 싶다라면 바로 어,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별표 쳐놓은 데죠. 여기는 뭐냐면 어, 타고난 능력이란 없다. 경험을 통해 인간은 무엇이든 될 수 있다라고 그 존 로크라는 어, 철학자가, 영국의 철학자가 이야기를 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은? 타고난 능력이란 없다. 경험을 통해 인간은 무엇이든 될 수가 있다. 음, 사람은 태어날 때 있잖아요. 어, 사람의 심성은 아무것도 쓰여 있지 않은 석판하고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즉 타블라 라사와 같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뒤에서 막 좀 떠드네요. 음, 타블라 라사라고도 표현을 한다는데 어, 아무것도 쓰여 있지 않은 석판을 타블라 라사라고 표현을 한대요. 음, 사람이 무엇을 긍정하고 있는지보다 무엇을 부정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할 때가 있다. 음, 공감되세요? 어, 사람이 무저, 무엇을 긍정하고 있는지보다 무엇을 부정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할 때가 있다. 그래서 이 존 로크라는 철학자는 어, 일단 첫 번째로 데카르트를 부정했어요. 경험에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다는 데카르트의 주장을 부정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사람, 플라톤이에요. 어, 로크는 이데아와 관련해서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전생에서 얻은 지식을 갖고 있다는 플라톤의 주장을 강하게 부정했어요. 그래서 누구나 태어날 때 마음 상태가 백지라는 것은 인간에게 타고난 우열이 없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이다. 자, 음, 데카르트가 경험에 의지 않고 세상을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다는, 어, 데카르트가 그랬죠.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말을 했던 철학자죠. 그 다음에 플라톤이 어, 이데아라는 이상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태어나면서 전생에서 얻은 지식을 갖고 있다는 플라톤의 주장을 완전 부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부정을 하다 보니까 인간은 태어날 때 어, 아무것도 쓰여 있지 않은 어, 석판 같은데 거기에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이제 능력을 만들어 간다라는 뜻이에요.
자, 개인의 소양은 모두 태어난 후에 어떠한 경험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 사고관은 프랑스에서 대중도 교육을 받게 됨으로써 사회적인 예속 상태에서 해방되어 모두가 평등한 입장에 선다는 신념을 형성하는 밑거름이 되었다. 그래서 어, 로크가 주장하는 핵심 주제가 사람은 경험과 학습에 의해서 얼마든지 배울 수 있다는 것을 주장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예전에 그랬다고 하죠. 우리 뭐 조선시대나 우리 조상들도 그 아무나 책을 읽게 안 했다고 하잖아요. 그 노비들이나 이런 저기 사람들은 책을 읽을 수 없게 했대요. 왜? 그들이 알면 또 그들이 이제 또 그 양반들이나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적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가을날에, 가을날에 아름다운 자연과 주변에서 저렇게 들리는 <laughs> 잡음과 함께 어, 그래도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사실은 어, 이렇게 사진은 좀 몇 장 제가 찍었어요. 사진을 찍고 이렇게 영상도 간단하게지만 어, 한번 여러분에게 사랑하는 토닥토닥 힐링수다 가족님들에게 인천대공원에서 제가 어, 지금 읽고 있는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경험, 우리가 학습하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어, 평생학습이라고 하죠. 그래서 죽을 때까지 우리는 배우고 우리는 죽음을 통해서 완성되어져 간다고도 합니다. 죽는, 그 죽을 때까지 배울 수밖에 없다는 것, 그리고 하나하나 경험해 가는 것. 지금 이 시간 제가 이렇게 인천대공원에 와서 혼자서 이렇게 놀고 있다는 것 경험이잖아요. 그런데 어, 선뜻 혼자서 뭘 못하는 경우 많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혼자 어디 식당 가서 밥도 못 먹고 혼자 어디 가는 거 되게 못하고 영화 보는 것도 혼자 못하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 혼자 이렇게 움직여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이렇게 보내는 시간을 짬짬이 즐겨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가을날에 훌쩍 혼자서 가을을 만나러 떠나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경험과 여러분의 배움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어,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해주시고요. 또 댓글로 응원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또 좋은 어, 방송으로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가을날 정말 행복한 가을처럼 여러분의 마음이 이거 아름답게 익어가는 그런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